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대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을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시, 어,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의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광고가 있는데요. 오늘 어, 이 자리가 이제 어, 오늘 셋업을 하는데 그 동그란 테이블들을 놓게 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어, 이, 이 셋업이 이렇게 앉아 이, 여기에서 새벽 기도가 있는데요. 그냥 어, 주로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있는, 어, 의자에 앉는 것이 아니라 의자에 앉으되 그 동그란 테이블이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좀 분위기가 바뀔 텐데 어, 양해를 어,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에는 어, 그 새벽 기도가 어, 저기 새성전 그 비전 채플 비전 홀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은 저 새 성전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네, 어, 오늘 말씀을 어, 보면서 느낀 점 몇 가지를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하려고 하면은 방해가 온다. 네, 왜냐하면 예, 사탄 마귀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의 대적, 우리의 대적, 우리의 적은 누구요? 네, 우리 아내가 아니라 남편이 아니라 자녀가 아니라 우리의 성도님이 아니라 아니면 또 안 믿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대적은 마귀입니다. 네, 마귀는 도둑질을 한대요. 도둑질을 하고 또 또 뭐 죽이고 멸한대요. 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도둑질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찢어놓고, 네, 그렇게 우리의 또한 어, 이웃들과 관계를 찢어놓는, 네, 아, 우리의 기쁨을 뺏어가는, 감사를 뺏어가는, 진리를 뺏어가는, 우리에게 그럼으로써 낙심하고 좌절하고, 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어, 포기하는, 네, 그러한 사람들. 그래서 포기함으로써 우리가 받을 은혜를 못 받게 하는, 받을 영생을 어, 네, 못 받게 하는 그러한 어, 세력이 바로 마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옆에 있는 분들한테 인사하세요. 어, 나의 적은 마귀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이 적을 대적하기 위해서 이 계속 지속적으로 어, 이 느헤미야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맞습니다. 성도님이 벌써 제가 성도님의 입술을 다 읽었는데 기도입니다. 네, 처음서부터 느헤미야는 기도서부터 시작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성벽을 쌓려고 했는데 막 반대되는 세력들이 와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특별히 어디에서 나오냐면은 뭐 일 절 이 절에서도 나오지만 어, 자세히 나오는 것은 어, 칠 절에 나와요. 산발랏과, 네, 그게 바로 북쪽에 있는 그러한 사마리아 사람들이죠. 도비야와, 예, 동쪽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리바, 아, 아리비와 비아 그거는 남쪽이고요. 그리고 어, 아스돈 그거는 어, 블레셋 사람들이 있는 예, 서쪽입니다. 동서남북에서 막 이거를 어, 중단하려고 성벽을 예, 어, 쌓지 않도록 하나님의 주신 꿈을 깨, 예, 하나님이 주신 그 어, 사역을 중단하려고 이렇게 어, 막 애를 쓰는 것을 봅니다. 특별히 일 절 이 절에서 보니까 비웃으며 조롱하며, 네. 근데 이 비웃고 조롱하는 것이 그렇게 그 현실과 멀리 있는 가장된 일이 아니었어요. 정말 그들이 비웃는 것이 정말 그들이 어, 믿음으로 그 성벽을 쌓, 쌓았을 때 정말 믿음의 눈으로 이렇게 소망하면서 쌓는데, 그 사람들은 우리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너희들의 현실을 봐라. 너희들이 무슨 벽돌을 쌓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러한 그러한 어, 경험도 없는데 이렇게 이렇게 흙더미에서 어, 무너진 곳에서 그렇게 벽돌을 사다가 그렇게 타버린 벽돌로 이렇게 성을 쌓는데 여우가 올라가면 그거 다 무너질 거다. 여우가 얼마나 가볍냐 하면서 이제 어쩌면 그들에게 그 현실을 말해주는 것이에요. 근데 그게 현실이 아니죠. 우리의 현실은 믿음의 눈으로 봅니다. 네. 그럼으로써 그들을 좌절시키게 할 때 그 어, 느헤미야는 기도하였습니다. 근데 기도의 내용이 참 좋아요. 왜 그러냐면 사 절에서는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소서, 아주 급했어요. 처음서부터 우리가 뭐 좀 이렇게 아름답게 기도를 우리가 이렇게 한다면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여, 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뭐 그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또 우리가 간구하는 것을 또 할 텐데, 그냥 급한 마음으로 하나님 들어주세요 하면서 고하는, 네, 정말 마음속에서 터져 나오는, 네, 정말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러한 기도를 하였다는 거예요. 네, 어쩌면 정말 이런 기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아닐까. 우선 뭐 감사도 드리고 영광 돌리고 그런 다음에 간구한 순서가 중요하죠. 그렇지만 정말 진실된 그 마음, 네, 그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정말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어, 참 마음에 닿습니다. 그러면서 그 내용이 뭐냐면은 이들이 하는 욕하는 것들, 그들이 그 이 대적하는 사람들의 그 말하는 것들이, 그 말하는 자들이 오히려 말하는 것들을 통하여 올무에 넘어가게 해주시옵소서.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도 어떤 사람한테 너는 바보야 하면은 그 뭐 이러잖아요. 손가, 손가락을 이렇게 하면은 한, 바보는 저쪽에 가는데 세 손가락은 나로 향한다. 네, 저 사람은 한 번 바보인데 나는 세 번 바보야.
예, 내가 한 말로 내가 올무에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 느헤미야의 기도는 그거예요. 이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욕하고 있고 하는데 하나님, 이들의 말이 오히려 이들에게 올무가 되게 해달라고. 네. 근데 정말 우리도 우리의 말로 사람들을 세우고 무너뜨릴 수 있는데 우리의 말이 그렇게 어, 참 우리의 말로 우리가 축복받을 수 있고 당신은 사랑스럽습니다. 그러면 사랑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근데 당신은 왜 이렇습니까? 이런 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그러면 내 나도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나의 말에 올무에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 절에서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 이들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욕하는 겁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이들은 우리를 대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예, 그 현실인 것을 이 느헤미야가 기도를 통해서 본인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제 물론 이런 기도를 하, 어, 하였지만 이 느헤미야 기도는 그냥 하나님께 기도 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기도로 시작하여서 기도로 행함을 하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육 절에 보니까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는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들여 일을 하였다. 그러니까 어, 일을 어, 이렇게 참 마음을, 예, 일할 마음을 주셨다는 것이죠. 일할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네, 할 수 없이 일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것이 정말 어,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구나. 이것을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였더니 벽이 연결됐는데 반 정도 쌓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벽을 보면서 아, 참 이러한 고난이 있고 고난이 있지만 고난은 연단을 하나님이 주신댔어요. 연단을 통해서는 뭐를 줘요? 어, 야, 인내를 주시고, 아니 죄송합니다. 연, 고난을 통해서 인내를 주시고, 인단이 연단을 주시고, 연단이 소망을 주고, 나중에 또 가보면 사랑까지 들어가요. 예. 그래서 인내는 무엇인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게 인내예요. 네. 그 참 우리는 포기할 수도 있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하나 주신 믿음을 갖고 우리가 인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의 하나 된 믿음이 열 개가 될 수가 있어요. 백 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참 어, 이렇게 기도함으로써 그냥 아무것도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함으로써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고 그리고 순종함으로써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룬 것이 뭐냐면은 그 백성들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벽을 보니까 참 이 성벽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실은 성벽을 쌓는 게 하나님의 최 어, 하나님의 그러한 어, 어, 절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어, 정말 어, 그러한 어, 어, 그렇게 하나님의 그 큰 계획보다는 하나님은 그 벽보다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우는데 열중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러한 연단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또한 인내를 갖게 해주시고 그들의 믿음을 세워주시고 그리고 그 흩어진 마음들을 하나로 뭉쳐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로 기도할 때 원을 그려서 우리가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할 때가 있거든요. 그와 같이럼 이 성벽도 원을 그리게 됐어요. 그렇게 성벽을 지으면서 하나님이 건축하시는 것은 더 중요한 거, 성벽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이죠. 그, 그 말씀을 어떻게 하냐면 어, 스가랴에서 스가랴 선지자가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대에서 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는데 스가랴 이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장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어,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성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성곽이 되시겠대요. 불로. 예, 하나님이 성벽이 되시겠대요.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내리라. 그러니까 이 성벽은 실은 그 인간적인 그러한 보호막이고 인간적인 그러한 보안의 그러한 어, 그러한 어, 그러한 물, 그러한 거예요. <laughs> 근데 하나님은 어, 또한 그 성벽을 지음으로써 누구를 지우, 어, 세우고 계시냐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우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러한 고난을 통해서 인내를 갖고 인내를 통해서 연단, 성품을 세워가며 또 소망을 가지게 하며 그리고 또 사랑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꿈꾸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럼으로써 어떻게 합니까? 이, 어, 이 둘러싼 사람들이 더 화가 납니다. 네, 어, 화를 났다고 하였고, 그리고 그들은 이제 어, 이들을 죽이려고, 네, 쳐 들어가려고, 네, 그들이 어, 정말 어, 이렇게 준비된 안 될 때 그냥 쳐들어가서 이 모든 것을 쑥밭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이 사실을 안 그 백성들은 더욱더 좌절합니다. 보니까 어, 오늘 말씀 어, 십 절에 보니까 어, 힘이 다 빠졌으니 어, 건축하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원수들은 우리가 알지 못할 때 쳐들어와서 우리를 살육하여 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 하는 일을 그치게 하리라. 그러면서 십이 절에 뭐냐면 이 사람들만 쳐들어오는 게 아니라 우리 바깥에 있는 유다 백성들이 열 번이나 와서 이것을 그만두고 성벽 바깥에 나와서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자는 그러한 말을 계속 한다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올라갈 때 사탄 마귀도 십자가의 길을 막으려고 하지만 제자들도 예수님 왜 죽습니까? 함으로써 제자들도 십자가의 길을 막으려고 할 때, 예, 그런 모습이 오늘 말씀에서도 나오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도 이 일을 말리려고 하였다는 것이죠. 근데 이 백성들도 느헤미야처럼 구절에 보니까 기도하였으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세웠더라. 하나님이 기도할 때 지혜를 주시고 또 무엇을 해야 되는가, 파수꾼까지 세울 수 있는 그러한 담대함을 주십니다. 어떠한 담대함인가? 너희들은 칼을 들고 창을 들고 그렇게 싸우라. 그리고 너네들 가족들, 족적을 그 성벽에 들고 그리고 어 그렇게 어 성을 쌓으면서 성벽을 쌓으면서 싸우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참 중요한 말씀인데 이 말씀을 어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네, 오직 기억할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를 두려워하라. 그만 그분만 신뢰하고 두려워하라. 그리고 너의, 그러니까 남자들이겠죠. 너의 형제들과 아내와 자녀와 너의 집을 지켜라 하면서 그, 그 어, 성벽을 또한 그 적들을 이 가족들과 함께 어, 싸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것을 지키라는 것이죠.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서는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패하셨으므로 다 성에 돌아와 각각 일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우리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이루셨어요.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의 부활로 말미암아, 그의 언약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의 성벽이 되었습니다. 네, 그럼으로써 우리는 어, 참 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또 중보해 주시고 싸워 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보호받을 수가 있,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성벽을 지은 다음에도 느헤미야 마지막 장 보니까 사람들이 다 타락하고 또한 옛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성벽을 의지할 때, 자기 힘으로 쌓은 성벽을 의지할 때 사람들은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정말 하나님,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많은 사역들이 있고 많은 것을 우리가 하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바로 나의 그러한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기도하는 마음, 그러한 고난을 통해서 인내를 갖고 인내를 통해서 우리가 연단을 갖고 소망을 갖고 사랑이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우리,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은 뭐 큰 성전을 짓고 큰 사역으로 하나님 아주 사람들이 우러러 볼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성벽을 쌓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의 성벽이 되는, 우리의 하나님 성전이 되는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연합이 이루어지게 해주시고 사랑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